아니 그 사장님 그 양반이 아는 거시기는 다 깎아주고 이제 안 되면 마지막으로 용접해갖고 한다고 그러는데 그러질 않고 이제 그 앞전 단가까지는 했어요.
어디 앉을까요?
형이 힘들어. 저랑 좀 친한 애 하나 있어요. 아마 지금도 전화하면 나올 거예요.
돈이 많이 났어. 500만.
조심스러운 부분이 아직
소율이 좋아.
밥은 뺏긴 거예요? 밥 갖다 먹고 더 갖다 먹고 이렇게 부족한 건 얼마든지 갖다 먹어요. 이렇게 혼자 먹을 게 아니라 밥을 반찬으로 준 건데 내가 지금 이렇게 처음에 깻잎을 이렇게 까갖고 이렇게 하고 기름을 묻혀서 된장도 이렇게 싸 먹고 밥은 여기다 가운데 넣으시고 부족한 건 더 갖다 먹고 그러시고.
너 못생긴 거 아니잖아.
다음 주에? 땡겨야지. 그건 완전 초창기다.
그렇게. 근데 그게 뭐냐면요.
아우, 황가오리.
그럴 수도 있지.
거꾸로 중요한 게
이게 줄기처럼 쭉 못 들어오니까 염전증에는 레미콘이하고 포클레인 쓰다가 줄기체 있잖아.
뭐야?
오히려 이제 그런 건 오히려 나아. 근데 요즘에 이거
아, 여기요. 사장님. 아, 계장님. 예.
막걸리 했나요?
예.
18,000원 냈어요.
잘 먹었습니다.